안녕하세요. 전국 최저카의 박부장입니다. 자, 금일 준비한 차량은 푸조의 3008 신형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이 차량의 간단한 스펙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의 이름은 푸조 3008 블루 HDI 1.6 디젤 엔진을 탑재하고 있고요. 그리고 가장 높은 GT 등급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차량의 연식은 2017년 7월 31일 날 차량이 출고가 됐고요. 18년형으로 들어가는 차량입니다. 차량의 주행거리는 83,600km 주행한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도 없는 깔끔한 내용이 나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이 신차가가 한 4,200만 원 정도로 호가했던 차량인데요. 자, 지금 현재 판매되고 있는 금액 신차가 대비 한 반토막이 난 금액이 판매가 되고 있고요. 자, 2,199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같이 영상을 통해서 외관 상태 먼저 살펴보실게요. 자, 일단 영상으로 전면부 보여드릴 건데요. 자, 전면부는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상당히 스포티한 디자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그 앞에는 전방감지 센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색상은 신차 출고 당시 때부터 화이트 바디로 출고가 됐던 차량이고요. 화이트 펄 색상의 차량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에 범퍼와 그리고 그릴, 본네트 관리 상태 너무 훌륭한 상태를 자랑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영상으로 지금 차량의 turn signal 보시게 되시면요. 자, turn signal이 깜빡이죠. 자, 방향 지시등인데, 자, 요게 일반 turn signal이 아니고요. 그냥 깜빡깜빡만 한 게 아닌 moving turn signal, 말 그대로 움직이는 방향 지시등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측면부로 넘어가서 타이어 잔여량 확인 한번 해드릴게요. 자, 앞 타이어 잔여량은 지금 한 90% 정도 남아 있고요. 그리고 요 휀다 쪽에는 GT 라인이라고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뒤에, 자, 뒷타이어 잔여량은 지금 많이 남아있진 않습니다. 지금 조금 남아있는 상태인데, 자, 뒷타이어 출고하시기 전에 교체를 한번 한 다음 출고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판 상태에 큰 데미지 없이 상당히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상단부에는 이렇게 루프 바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엔 파노라마 선루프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이어서 뒤에 후면부로 넘어가서, 자, 뒤에 트렁크 lid 라인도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뒤에는 3008 GT 라인이라고 부착이 되어 있고요. 뒷 라인도 상당히 스포티한 디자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뒤에도 후방 감지 센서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후방 감지 센서는 이 측면부에 양쪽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트렁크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트렁크는 일반 트렁크 아니고요. 자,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전동 트렁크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전동 트렁크도 일반 전동 트렁크가 아니에요. 자, 이런 식으로 풋으로 열고 닫을 수 있는 전동 트렁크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큰 짐을 든 상태에서, 자, 너무 무겁기 때문에 손을 뻗어서 버튼을 누를 수가 없겠죠. 자, 이 상태에서 발만 살짝, 네, 이런 식으로 센서만 살짝 훑어주면은 문이 열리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안쪽으로 보시면 트렁크 관리 상태도 상당히 좋고요. 오염되거나 뜯어지거나 해진 부분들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단부에는 스페어 타이어 그리고 공구 세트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2열 폴딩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폴딩하는 방법은 양쪽으로 레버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레버를 잡아당겨서 이용하면 되고요. 자, 지금 조수석 뒤쪽 시트는 헤드레스트가 위로 좀 올라있기 때문에 폴딩이 좀 덜 되어 있는데요. 자, 보시는 것처럼 자, 요 정도의 폴딩 각도가 나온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트렁크 닫을 때는 자, 이렇게 버튼으로도 닫을 수가 있습니다. 자, 전동 트렁크도 지금 영상으로 보신 거 상당히 작동이 잘 되고 있고요. 자, 이어서 운전석 측면 라인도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영상으로 자, 뒤 휀다, 뒷도어, 앞도어, 앞에 휀다까지 쭉 비춰드릴 건데요. 자, 보시는 것처럼 상당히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동일하게 운전석 앞쪽 휀다에도 GT 라인이라는 문구가 부착이 되어 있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휠 상태 보시면은 컨디션 상당히 좋습니다. 휠 디자인도 상당히 이쁜 디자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BMW의 이제 F10 디자인에 들어가는 그 M5 휠이랑 상당히 비슷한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실내 안으로 들어가서 실내 상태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실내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일단은 실내 들어오는 순간 눈에 딱 띄는 게 이 실내 무드 등의 퍼포먼스예요. 이 ambient light 도어 쪽으로 이렇게 쭉 나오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이쪽뿐만이 아니고 조수석 쪽에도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상단부로 보시면은 자, 썬루프 위쪽으로 이렇게 또 라이트가 나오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야간에 상당히 이쁜 차량이고요. 중간중간에 뭐 컵홀더부터 해서 요 계기판 쪽에도 무드등이 나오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시트 상태는 영상으로 지금 보여드릴 건데 운전석, 조수석 시트 상태 너무나도 훌륭한 상태 자랑하고 있고요. 자, 운전석 시트에는 자, 메모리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1번, 2번으로 저장 가능한 메모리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실내 안에 탑승을 해서 자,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시동 방식은 버튼식 시동이고요. 차량 키는 메인 키와 보조키 포함해 총 2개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시동을 걸 수가 있고요. 그리고 계기판도 일반 계기판이 아니고요, 전자식 계기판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상당히 이쁜 전자식 계기판이 탑재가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지금 정확한 키로수 보여드릴 건데요. 자, 계기판상 키로수는 지금 83,653km 주행한 차량이고요. 계기판상 경고등 들어있는 부분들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습니다. 자, 핸들 아래쪽으로는 자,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요 하단부엔 또 GT 라인이라는 문구가 부착이 되어 있고요. 자, 요 핸들은 상당히 스포츠카에 많이 들어갈 것 같은 디자인의 핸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앞쪽에는 paddle shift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간단한 핸들 리모컨 기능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핸들 좌측 하단부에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전방으로 보시면은 차량이 디스플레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미러링크 기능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USB에 호환되는 자, 미러링크 장치를 연결하십시오. 자, USB에 호환되는 미러링크를 장치를 장착을 해서 이 디스플레이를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후방 카메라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상당히 잘 나오고 있죠. 이렇게 핸들 돌리는 각도에 따라서 주차 가이드라인도 나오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우측에는 auto rear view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지나가는 이제 공간마다 캡처를 해서 around view처럼 보여주게 하는 옵션이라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차량의 각종 기능들을 조작할 수 있는 버튼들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운전석 조수석에는 열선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뒤쪽으로는 전자식 기어봉이 자리를 잡고 있고요. 차량이 드라이빙 모드 바꿀 수 있는 스크롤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일반길, 눈길, 그리고 산길, 흙길 드라이빙 모드 바꾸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기어봉 뒤쪽은 전자 파킹 기능 탑재가 되어 있고요. 스포츠 모드 올 수 있는 버튼, 그리고 컵홀더 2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armrest는 양문형 armrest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는 이렇게 2단 방식으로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속 안까지 상당히 깊게 뻗어 있는 수납 공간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위에 상단부로 비춰드릴게요. 위쪽에는 ECM 룸미러, 그리고 블랙박스, 앞뒤 2채널 블랙박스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이패스 단말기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위쪽으로는 자, 앞에서 보여드렸던 자, 썬루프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파노라마 썬루프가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뒤쪽까지도 이렇게 시원한 개방감까지 느낄 수 있는 차량이고요. 자, 바로 뒷좌석으로 넘어가서 뒷좌석 실내 상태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뒷좌석으로 넘어왔습니다. 뒷좌석 시트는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네, 앞좌석만큼이나 상당히 훌륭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그리고 매트는 일반 매트가 아니고요, 가죽 매트를 장착하신 걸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벌집 매트랑 호일 매트를 가장 많이 이용하시는데, 차를 이제 좀 더 깔끔하게 이용하기 위해서는 이 가죽 매트가 제일 효율적이고요. 간단하게 그냥 물만 싸도 되는 상당히 관리하기 편한 가죽 매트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공간은 상당히 넓은 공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상단부에는 2열까지도 바로 위쪽에 자리 잡고 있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히 넓은 개방감과, 그리고 이쪽에 나오는 ambient light, 자, 이 무드등 덕분에 상당히 눈이 즐거운 걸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야간 드라이빙 할 때 진짜 정말 좋을 걸로 보여주고 있고요. 자, 그리고 앞쪽에는 송풍구 2개, 시가잭, 네, 이렇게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뒷좌석 공간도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상당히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차량의 전체적인 외관 상태와 실내 상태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셨는데요. 자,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은 화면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이 차량 말고 다른 차량 원하시는 차량, 또 알아보시는 차량, 궁금하신 점, 그리고 구매 예정이신 차량이 있다고 하셔도 언제든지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정우최저가의 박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